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해지고 싶고 건강해지고 싶은 프랑스에 사는 인나쌤입니다. 예. <laughs> 제가 드디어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게 됐어요. 아, 저는 그냥 어, 비디오 올려서 제가 아는 분들과 나누고 싶고 이렇게 좀 약간 어, 그런 목적으로 비디오를 찍어서 올리면 되겠지 했는데 어, 이거 그렇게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쉽지만은 않아요. 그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카메라 안에 있어요. <laughs> 네, 엄청 반갑고요. 어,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동작은 스쿼트 기초 단계 동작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스쿼트는 한두 번 다 해셔, 해보셨을 것 같고, 그리고 다 스쿼트가 뭔지 아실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어, 그 전에 어떻게 내가 내 몸을 알아가면서 컨트롤을 하면서 스쿼트를 할 수 있을까, 이거예요. 어, 네, 모두들 다 애플 힙을 원하지만 그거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마케팅 쪽이라고 생각을 할까요? 왜냐면 스쿼트는 어, 애플 힙을 위해서 하는 것보다 어, 약간 어, 엉덩이 역할이 또 따로 있거든요. 우리가 딱 넘어졌을 때 엉덩이에 딱 부딪히잖아요. 근데 만약에 엉덩이가 없어. 그러면 이게 딱 떨어지면 꼬리뼈? 그러면 어? 허리 무리가요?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근데 그거를 어, 흡수하기 위해서 있는 게 엉덩이에요. 그냥 되게 간단하게 보면. 저는 스쿼트를 되게 좋아해요. 왜냐면 이 동작이 저희가 마스터를 해서 어, 잘 사용을 하게 되면 어, 배 엉덩이만 이렇게 사용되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근육들도 같이 운동을 할 수 있어요. 장딴지, 어, 배, 등 근육. 근데 그거는 우리가 어떻게 무, 몸의 무게를 어느 쪽에 중심을 두, 두고서 연습을 하느냐에 따라서 장딴지만 되게 커질 수 있고, 아니면 아무런 임팩트 없이 그냥 스쿼트를 백 개를 하고 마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건 참 안타까운 일이잖아요. 왜냐면 제가 제 경험으로 퍼스널 트레이닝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할 때, 어, 보면 참 마음이 아픈 적이 많아요. 그리고 제가 가장 자주 듣는 게, 쌤, 어, 나 맨날 죽어라고 스쿼트 하는데 엉덩이가 화를 안 내요. <laughs> 아니면, 아, 쌤, 나는 이렇게 허벅지만 굵게 해, 굵게 해주는 스쿼트, 아, 진짜 싫어요. 왜 이렇게 많이 하냐고. 근데 그게 왜냐면 사람들마다 신체적인 조건이 다 틀리잖아요. 유연성도 틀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틀리고 몸이 생긴 것 자체도 틀리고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가 할 때 따라하다 보면 그냥 기계적으로 동작이 그냥 이렇게 따라가는 거지, 내가 내 몸을 컨트롤을 하면서 그, 어, 쓰, 그 쓰여져야 되는 근육에 집중을 하면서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, 어, 그 기초 동작을 여러분들이 스쿼트를 신나게 재밌게 그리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기초 동작을 나누기 위해서 오늘 이 영상을 찍었어요. 그럼 저랑 함께 가실까요? 가세요!